안녕하세요. 따뜻한 음악과 진심 어린 감동으로 가득한 시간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오늘 우리는 한 사람의 목소리가 가진 마법 같은 힘을 깊이 탐험하려 합니다. 그 이름은 바로 임영웅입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우리의 가슴을 어루만지고 잊고 있었던 기억을 불러일으키며 때로는 눈물을, 때로는 미소를 선사하는 특별한 이야기입니다. 이 글을 통해 임영웅의 감동적인 드라마 OST 무대를 함께 되짚으며 그의 목소리가 왜 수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의 등불이 되는지, 그리고 그의 음악이 어떻게 시대를 초월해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지 깊이 느껴보고자 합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그의 노래가 펼쳐내는 감정의 여정을 함께 떠나볼까요? 임영웅의 목소리는 단순한 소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을 울리는 따뜻한 손길이자 차가운 새벽에도 희망을 피워내는 꽃잎입니다. 그의 노래를 듣는 순간 우리는 일상 속에서 잊고 지냈던 소중한 순간들, 사랑했던 사람들, 그리고 지나간 시간의 무게를 다시금 마주하게 됩니다. 특히 그의 드라마 OST는 단순한 배경음악을 넘어 한편의 인생 드라마처럼 우리의 가슴을 파고듭니다. 천국보다 아름다운, 우리들의 블루스, 사랑은 늘 도망가, 이 세 곡은 각각 독립된 이야기로 한 사람의 삶을 노래하며 듣는 이 마음에 깊은 울림을 선사합니다. 이 곡들은 단순한 멜로디와 가사가 아니라 임영웅의 섬세한 감성과 진심이 녹아든 예술 작품입니다. 그의 노래는 듣는 이로 하여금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하고 때로는 아픈 기억을 어루만지며 결국에는 희망의 빛을 비춰줍니다. 먼저 천국보다 아름다운은 그 제목만으로도 가슴을 설레게 합니다. 이 곡은 사랑과 이별, 그리고 그 사이에서 피어나는 희망을 노래합니다. 아름다웠던 모든 날, 눈이 부시던 그 모든 날, 이라는 가사는 우리의 기억 속 가장 빛났던 순간들을 떠올리게 합니다. 이 구절은 단순한 노랫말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잊지 못할 순간들을 다시금 소환하는 주문과도 같습니다. 임영웅의 목소리는 이 가사를 부를 때 더욱 깊고 따뜻해집니다. 그의 음색은 마치 오래된 사진첩을 펼치듯 흐릿했던 기억을 선명하게 되살려냅니다. 듣는 이들은 그의 노래를 통해 자신의 첫사랑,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 혹은 친구와 나눴던 웃음이 담긴 순간들을 떠올리며 눈시울을 붉히곤 합니다. 이 곡의 매력은 단순히 아름다운 멜로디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임영웅은 이 곡을 부를 때마다 자신의 전부를 쏟아냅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고 그 진심은 듣는 이 가슴에 고스란히 전달됩니다. 비춰질 기억 속 우리가 나눴던 약속이라는 가사는 단순한 약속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소중히 간직해온 믿음과 사랑을 상기시킵니다. 이 가사는 우리가 잊고 지냈던 혹은 잊으려 했던 순간들을 다시 마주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 순간들을 마주하며 우리는 깨닫습니다. 비록 시간이 흘러 모든 것이 변했더라도 그 기억들은 여전히 우리 안에 살아 숨쉬고 있다는 것을.
우리들의 블루스는 또 다른 감정의 물결을 선사합니다. 이 곡은 인생의 희로애락을 담아내며 우리의 삶이 결코 완벽하지 않지만 그 안에서 빛나는 순간들이 존재한다는 것을 노래합니다. 임영웅의 목소리는 이 곡에서 더욱 깊고 묵직해집니다. 그는 가사 하나하나에 자신의 삶과 감정을 녹여내며 듣는 이로 하여금 자신의 이야기를 노래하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잊지 말아요. 그대 약속할게요. 라는 가사는 단순한 노랫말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서로에게 전했던 약속, 그리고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던 순간들을 떠올리게 합니다. 이 곡은 특히 이별과 상실을 경험한 이들에게 깊은 위로를 전합니다. 임영웅은 이 곡을 통해 이별이 단순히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여정의 일부임을 노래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슬픔을 감싸주고 그 슬픔 속에서도 희망의 씨앗을 심어줍니다. 시간은 멈춘 듯 흘러가고 그 흐름 속에서 꿈처럼 저 멀리 사라져간 사람들 이라는 가사는 우리의 삶 속에서 떠나간 이들을 떠올리게 합니다. 하지만 임영웅은 그 이별의 아픔을 단순히 슬픔으로 남겨두지 않습니다. 그는 노래를 통해 그 아픔을 어루만지고 그 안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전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사랑은 늘 도망가는 사랑의 아픔과 그리움을 가장 깊이 담아낸 곡입니다. 이 곡은 이별의 순간을 노래하며 사랑이 주는 기쁨만큼이나 아픔 또한 크다는 것을 솔직하게 드러냅니다. 잡으려 할수록 멀어지는 감정, 이별이란 말이 너무 쉽게 다가오지만 정작 마음은 아직도 그 자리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 가사는 사랑을 잃은 이들의 가슴을 후벼파는 듯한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임영웅은 이 곡을 부를 때 그 아픔을 숨기지 않고 그대로 드러냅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때로는 갈라지며 그 모든 감정이 고스란히 듣는 이에게 전해집니다. 임영웅의 음악은 단순한 유행가나 잠시 흘러가는 멜로디가 아니다. 그의 노래는 삶의 굴곡과 감정의 파동을 담아낸 한편의 서사시이며 진심이 담긴 고백이다. 그가 노래할 때 우리는 단지 듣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그의 목소리는 마음에 스며들고 감정을 흔들며 어떤 날은 눈물을 머금게 하고 어떤 날은 웃음을 되찾게 한다. 그 이유는 단 하나, 그의 음악엔 진정성이 담겨 있기 때문이다. 무대 위에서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도 그는 언제나 담백하게 자신의 감정을 노래한다. 그 모습은 화려한 기교보다 더 강한 울림을 주며 많은 이들의 공감을 이끌어낸다. 임영웅이 부르는 사랑 노래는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선다. 그의 노래는 아픔 속에서 피어나는 희망을 이야기하고 끝난 인연 속에서도 여전히 살아있는 감정을 꺼내 보여준다. 사랑은 다가오지만 움켜쥐려 할수록 멀어진다 는 가사처럼 그는 사랑의 본질을 누구보다도 섬세하게 표현해낸다. 이 노래를 들으며 우리는 누군가와 함께했던 추억을 떠올리고 그 안에 숨어있는 감정을 다시 마주하게 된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잊고 지냈던 기억을 조심스레 깨우는 듯하다. 듣는 이마다 각자의 이야기와 감정을 입히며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맞는 위로를 건넨다.
임영웅의 음악은 세대를 아우른다. 젊은 층에게는 새로운 감동과 트로트의 매력을 느끼게 해주고 중장년층에게는 삶의 회상과 함께 과거의 향수를 선물한다. 그의 곡에는 세월의 무게가 담겨 있으나 동시에 젊은 감성과 현대적인 해석이 더해져 모든 세대에게 통하는 힘을 가진다. 무대 위에서 부를 때마다 그가 쏟아내는 감정은 진심 그대로 전해지고 그것이 바로 많은 사람들이 그를 가슴으로 노래하는 가수라 부르는 이유일 것이다. 그는 노래를 통해 자신을 드러내는 동시에 우리의 이야기를 대신 전해주는 존재가 된다. 그가 발표한 OST 나 자작곡은 물론 커버곡에서도 임영웅만의 해석이 더해진다. 원곡이 가진 감정선을 지켜가면서도 자신의 색깔을 입혀 새로운 감동을 만들어낸다. 그런 변화는 억지스러움 없이 자연스럽고 섬세하게 이루어진다. 그래서 그의 무대는 반복해서 봐도 지루하지 않으며 오히려 들을수록 더 많은 의미가 스며든다. 그 속에는 철저한 연습과 감정 몰입이 있으며 진심으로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존재한다. 그는 관객과 눈을 맞추고 마음으로 노래하며 듣는 이 가슴에 따뜻한 흔적을 남긴다. 임영웅이 가진 또 하나의 매력은 바로 사람을 향한 애정이다. 팬들과의 소통에서 보여지는 겸손함과 진솔함, 그리고 무대 밖에서도 꾸준히 선행을 이어가는 모습은 그의 음악이 왜 그렇게 감동적인지를 설명해주는 증거이다. 그는 단순히 스타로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 사이의 따뜻함을 노래로 전하는 사람이다. 누군가는 그의 노래를 통해 치유받고 누군가는 새로운 용기를 얻게 된다. 그래서 그의 노래는 단순한 취미가 아닌 어떤 이들에게는 인생의 동반자처럼 느껴진다. 특히 임영웅의 라이브 무대는 언제나 특별하다. 음원보다 더 생생하고 감정의 밀도가 높은 그의 라이브는 진정한 예술 그 자체이다. 숨소리 하나, 음 끝에 떨림 하나조차도 진심으로 전해져 관객들의 마음을 울린다. 조용히 시작한 노래가 클라이맥스로 향할수록 점점 더 몰입하게 되고 어느새 우리는 그의 목소리에 이끌려 눈을 감고 노래의 세계에 빠져든다. 그 순간만큼은 모든 일상을 잊고 오직 그와의 감정적인 교감만이 존재한다. 임영웅은 단지 음악을 하는 사람이 아니다. 그는 누군가의 추억을 깨우고 다른 이의 미래를 응원하며 또 다른 사람에게는 삶의 희망을 불어넣는 존재다. 그의 음악이 계속해서 사랑받는 이유는 바로 이 인간적인 진심 때문이다. 화려함보다 진솔함을 택하고 상업성보다 메시지를 택하는 그의 선택은 오히려 대중에게 더 큰 신뢰를 안겨준다. 시간이 흐를수록 그의 음악은 더 깊어지고 그의 진정성은 더욱 단단해진다. 이처럼 임영웅의 노래는 단지 흘러가는 시간이 아닌 우리 마음에 머무는 시간이 된다. 노래는 끝나도 여운은 계속 남고 그 여운은 또 다른 감정의 씨앗이 되어 마음속에서 자란다. 그런 의미에서 그의 음악은 하나의 위로이고 다정한 친구이며 때로는 오래된 편지처럼 우리를 감싸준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그의 노래를 듣는다.
다시 사랑을 떠올리고 다시 감정을 느끼며 다시 희망을 품기 위해 고마운 임영웅, 그의 노래가 있어 우리는 참 따뜻하다. 이제 이 긴 여정을 마무리하며 여러분께 진심 어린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임영웅의 음악을 통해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그 안에서 위로와 희망을 찾을 수 있는 시간을 함께할 수 있어 더없이 행복했습니다. 그의 노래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위로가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임영웅의 음악처럼 따뜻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또 다른 감동의 순간에서 다시 만나요.